안녕하세요. 코나디안TV 에릭입니다. 오늘 제가 이렇게 나와 있는 이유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저희 여기 storage거든요. 이렇게 앞에 보시면 여기가 공간이 굉장히 좁아요. 그래서 여기다 지금 이렇게 주차를 할 때 굉장히 애를 먹었거든요. 저쪽 방향에서 이렇게 들어오면서 뒤로 후진으로 이렇게 넣어야 하는데 이 공간이 너무 짧아서 사실 뭐 이쪽 옆에가 공간이 있었으니까 망정이지 아니면 이 주차를 한다라는 것 자체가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저거를 주차할 수 있는 그 dolly를 샀거든요. 그 dolly가 지금 이렇게 박스채 제가 지금 가지고 왔고요. 저기 hitch를 거는 부분에다가 제가 오늘 사온 dolly mover를 연결을 하면 사람의 힘으로 주차를 할 수 있게 도와주는 그런 tool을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를 조립을 해서 그러면 저기다 한번 연결을 해서 과연 이게 움직일 수는 있는지 테스트를 해보고 싶어서 오늘 이렇게 픽업을 하자마자 이쪽 storage로 달려왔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큽니다. 여기 앞바퀴고 여기 뒤쪽 바퀴인데 뒤쪽 바퀴가 크기가 지금 이게 제 손인데 바퀴 하나가 지금 이만하고 여기에 한국 돈으로 한 15만원 정도 하고요. 원래는 이제 20만원이 좀 넘는 가격인데 여기 월마트에서 좀 저렴하게 나왔더라고요. 조립은 어렵지 않을 것 같으니까 가능한 한 빨리 조립을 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다 완성을 했고요. 지금 이 부분이 이제 hitch에다 거는 부분이고, hitch weight이 3500, 저희께 3500 lb가 넘지 않기 때문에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고요. 여기는 이제 보시면 높이를 조절하는 곳이고 간단합니다. 원리는 간단하고 저기 앞에다가 걸어서 이동을 한번 해봐야 정확하게 제가 계속 쓸 수 있을지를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런 식으로 이제 걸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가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서 이걸 이쪽으로 민다라는 게 조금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이동. 어때? 너무 힘들어?
네, 화면에서 보셨던 것처럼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근데 굉장한 운동이 될 것 같아서 매번 캠핑장에 갔다가 와서 힘든 날은 조금 많은 힘이 필요할 것 같긴 합니다. 우선은 평상시에 운동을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입니다.